안녕하세요. 오늘은 너의 목소리를 들려줘 대신중학교 자유학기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풋메이드라고 합니다. 전체 수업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첫 시간, 다양한 미디어에 관해서 알아보고 팟캐스트 제작 과정을 살펴볼 것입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방송 제작을 위한 계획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스마트 디바이스와 마이크를 활용하여 녹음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네 번째, 이야기를 구성하고 원고를 적어봅니다. 다섯 번째, 각자 스마트폰을 활용해 원고 내용을 녹음합니다. 이때 녹음할 때 각자 하든지 아니면 모둠 활동을 할 건데, 학교에 직접 오게 되면 모둠 활동을 할 거고요. 안 되면 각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오디오 편집 프로그램을 알아보고 교원 편집을 해봅니다. 그 다음 최종 오디오 편집을 하고 메이킹 영상 편집도 해봅니다. 마지막 시간으로 함께 만든 영상을 보고 어, 서로 느낀 점에 관해서 이야기해보는 걸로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순서입니다. 우선 지난 시간에도 했지만 우리 미디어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내 주변에서 발견할 수 있는 미디어, 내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미디어, 그리고 나를 소개합니다. 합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podcast란 무엇인지, 그리고 podcast 제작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미디어란 무엇일까요? 많이 들어봤죠? 우리 초등학교 때도 배웠는데 미디어는 매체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다음 장을 보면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미디어는 이렇게 사람이 말을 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멀리 있는 사람과 통화를 하는 것, 그리고 어떨 때는 우리가 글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생각을 전달하기도 하죠. 그리고 네 번째는 우리가 좋아하는 이런 메신저를 통해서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주고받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좀 궁금하게 생겼는데 요거는 어떤 학교에서 텔레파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 생각이 이렇게 말을 하지도 않고 글로 안 했는데도 전달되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요거는 좀 재미있어라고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미디어는 생각을 전달하는 도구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미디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요새는 많이 안 보는데 우리 텔레비전 많이 봤죠. 저는 어릴 때 티비를 참 많이 봤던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우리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수 있는 티비 말고 귀로만 들을 수 있는 라디오가 있어요. 어, 나는 어릴 때 라디오를 들었다는 친구들이 잘 없을 수 있는데 어, 엄마 아빠 차 타고 가면서 라디오를 들었던 경험은 한 번쯤 있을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많이 찾아보기 힘들었는데 음, 우리 신문을 통해서 그날의 뉴스나 정보를 알 수 있었죠. 여러분들 학교 수업 시간 이후에 책 많이 보나요? 그렇죠. 책도 빠뜨릴 수 없죠. 어, 이렇게 신문과 달리 어떤 생각이나 정보들을 이렇게 좀 깊게 그리고 많이 정보를 전달하는 게 책이고요. 우리가 정보 전달 말고도 문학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또 다른 감정의 그런 표현을 또 느낄 수도 있죠. 그리고 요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는 유튜브가 있습니다. 유튜브 말고도 뭐 트위치라는 것도 있고요. 우리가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게 만든 플랫폼을 우리가 어, 유튜브나 트위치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만드는 것 중에 어, 팟캐스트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방금 얘기 들었던 것 중에 티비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수 있고 그리고 채널이 있죠. 어, 유튜브도 마찬가지예요. 유튜브도 채널이 있고 내가 듣고 싶은 걸 듣는 거예요. 티비를 볼 때도 우리가 채널을 선택하듯이 유튜브도 내가 보고 싶은 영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 티비랑 유튜브가 크게 차이점이 있는 것은 티비도 물론 했던 영상을 또 다시 방영하기도 하지만 어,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영상을 보긴 좀 힘들죠. 그리고 우리가 원했던 영, 그 정보, 깊은 정보나 이런 것들을 찾기가 어려워요. 대신 유튜브는 티비에서 볼 수 없었던 다양한 정보들을 이렇게 내가 원하는 시간에 클릭 한 번만으로 볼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것을 구독할 수도 있죠. 마찬가지로 라디오도 그렇습니다. 라디오 같은 경우에는 한번 딱 그 시간이 지나가면 다시 청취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또 좋은 점은 라이브로 진행되는 방송이 많기 때문에 어, 그때의 정보, 예를 들어 날씨나 아니면 오늘 학교 소식, 그리고 뭐 어떤 코로나 소식 같은 것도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한번 지나가거나 혹은 내가 듣고 싶지 않은 내용들도 들어야 되는 조금 단점이 있어요. 대신 podcast는 내가 원하는 방송을 원하는 시간에 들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podcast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odcast 제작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제일 왼쪽에 보이는 그림처럼 우리가 뭔가 글로 적어야 됩니다. 어, 사람들 앞에서 어떤 준비 없이 이야기를 잘하는 사람도 있지만 우리가 준비를 하고 이야기를 전달하면 보다 효과적이고 조리 있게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 글을 적어 보는 거예요. 어, 이거를 우리가 원고 적기라고 합니다. 혹은 대본 적기라고 해요. 우리도 수업이 진행이 되면 이 대본 적고 원고 적는데 많은 이런 공을 들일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어떻게 생겼죠? 네, 맞습니다. 마이크 모양처럼 생겼죠. 첫 번째 우리가 원고가 완성이 되면 우리가 그것을 토대로 이렇게 녹음을 할 겁니다. 사실 누구나 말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들을 수 있지만 어, 이렇게 말을 하는 것도 참 어려운 기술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도 수업 시간에 어떻게 하면 말을 잘할 수 있는지 그리고 발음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좀 뭔가 맞추기 어렵죠. 뭐 기타 줄 같기도 하고 이렇게 긴 선에 이렇게 점이 딱 세 개 찍혀 있는데 혹시 우리가 콘서트장이나 아니면 방송국에 가보면 이렇게 버튼을 아래 위로 움직이는 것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게 바로 오디오 콘솔이라고 하는 것인데 우리 podcast 할 때는 실제로 콘솔을 움직여서 목소리를 조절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녹음된 것을 토대로 어, 목소리 작은 친구들은 목소리를 높여주고 작은 큰 친구는 줄여주고 그리고 혹시 말 실수한 부분이 있으면 잘라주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편집하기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많이 보셨죠? 클라우드, 네, 구름 위에 뭔가 올리는 <laughs> 그런 모양인데요. 우리가 만든 것을 다른 사람과 이렇게 공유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업로드라는 과정을 거칩니다. 어, 사실 업로드는 그냥 업로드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된다고 저도 생각했는데 어, podcast를 한번 만들어 보니까 어, 썸네일, 그러니까 내가 만든 방송에 어울리는 이런 그림, 이미지, 그리고 소개글, 그리고 소제목 이런 것들을 잘 적어야지 사람들이 아, 이 podcast는 어떤 방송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중에 어, 원고 적을 때부터 이미 우리의 방송 이름, 그리고 각자의 닉네임, 그리고 방송 소제목, 주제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
자, 지금까지 미디어란 무엇인지, 그리고 미디어 종류는 어떤 것이 있는지, podcast는 어떤 것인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직접 녹음할 podcast 아이템을 생각해 볼 거예요. 어, 아직은 우리가 podcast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음, 각자 팟빵 앱을 깔아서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다양한 주제가 나와도 좋지만 우선 그 주제가 나와 연관된 이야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손흥민 좋아하는 친구들은 손흥민 이야기를 해도 좋지만 어, 손흥민이 왜 좋은지, 그리고 나는 축구 포지션 중에 어떤 포지션인데 어, 손흥민하고 겹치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더 흥미롭고 훈련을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참고 팟빵은 이렇게 오른쪽에 큐알코드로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청소년들이 만든 팟빵인데 한번 들어보니까 중간에 편집이 잘 안 된 부분도 있긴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도 어, 우리가 만드는, 일반인들이 만드는 팟빵의 매력이기 때문에 한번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하면서 들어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